네, 안녕하세요. 아이루미성형외과 배재현입니다. 이번에는 얼굴 뼈 윤곽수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윤곽 수술을 진행할 때 한 번에 모든 걸 끝내버리겠다 하는 분들이 가끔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윤곽 수술 시에 같이 하면 좋은 수술 같은 게 있을까요?
이제 보통 아래턱 쪽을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턱선 쪽에 있는 이 사각턱뼈라고 그러죠. 사각턱뼈 절골이나 아니면은 앞턱뼈를 이제 축소하는 앞턱 전진술과 축소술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 아래턱뼈에 있는 이쪽에 이제 뼈 볼륨을 조금 삭제하게 되면은 피부나 이제 근육이나 뭐 이런 살 같은 것들은 이제 부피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 살은 좀 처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히려 이렇게 이제 이 뼈를 보면 이렇게 이제 바깥쪽으로 좀 뻗어나오는 이런 뼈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텐트로 생각하면은 기둥, 받침대가 이렇게 딱 받쳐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뼈가 이렇게 딱 받쳐주고 있으면 턱 선도 이렇게 조금 세워져서 날렵하게 좀 보일 때가 있는데, 절골하고 나면은 텐트 기둥처럼 이렇게 나와 있던 이 뼈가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오히려 또 조금 더 뭉툭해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런 활경근이라 그래서 여기 턱선에서부터 여기 쇄골까지 이렇게 얇으면서 넓게 펼쳐져 있는 이 근육을 쫙 당겨가지고 묶어주게 되면은 이 아래턱 쪽에 턱선이 조금 더 갸름하면서 좀 날렵하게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앞턱이나 사각턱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 아래턱 쪽에 이제 근육을 묶어주는 것을 같이 하도록 조금 어, 권유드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 이제 광대 쪽을 보시면요. 이제 얼굴 뼈에서 아, 위쪽 중앙부죠. 중앙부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쪽에 이제 광대뼈 수술을 하게 되면 위쪽 입을 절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 안쪽을 절개를 해서 이제 광대뼈를 보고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때 보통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수술로서는 이제 심부볼 제거가 있어요. 심부볼 제거는 이 광대뼈 아래쪽에 있는 안쪽에 그 사각턱 근육과 이제 보통 그 안쪽에 있는 뼈, 이 광대뼈 사이 쪽에 이제 있는 지방 덩어리를 말, 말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안쪽에 이제 볼륨을 딱 차지하고 있으면 주변에 이런 살들을 이제 밀어내 가지고 얼굴 선이 조금 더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안쪽에 뭐 사탕을 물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심부볼을 같이 제거하게 되면은 이 광대뼈도 같이 들어가면서 이 아래쪽에 볼록한 이런 라인도 같이 좀 쑥 들어가기 때문에 얼굴 선이 훨씬 더 이제 부드러우면서 좀 날렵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광대뼈 수술을 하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심부볼을 제거하면서 얼굴 라인을 조금 맞춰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광대뼈 이쪽에 절골을 하게 되는데, 이 앞쪽 눈뼈 바깥쪽에 있는 이 뼈가 조금 유독 튀어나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눈 밑에 뼈가 볼륨감이 좀 있게 되면은 어딘가 이제 눈 아래쪽 뒤쪽이 좀 막혀 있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조금 눈이 좀 답답해 보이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눈 수술로서 뭐 뒤밑트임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조금 해결을 해 볼 수도 있지만, 이 아래쪽에 있는 뼈 볼륨을 조금 이제 갈아내 줌으로써 이 눈이 조금 더 시원하게 좀 트여 보이는 그런 효과를 조금 음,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눈뼈를 좀 갈아주는 수술도 같이 조금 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저희 병원이 뭐 이제 양악 수술도 저희 많이 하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제 양악이 조금 두려우신 분들, 중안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이제 중안부가 좀 꺼져 있는 접시형 얼굴이거나 아니면 평면형 얼굴로 이제 보이시는 분들은 정면에서 봤을 때 입체감이 조금 적고 좀 얼굴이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씨티 분석을 통해서 팔자 아래쪽과 코 바닥 쪽을 여기 이제 볼륨을 추가해주는 귀족 보형물 수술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원래는 이제 입 안을 절개하고 보형물을 넣고 이제 고정을 해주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데, 이제 광대 수술을 하게 되면은 같이 이제 어차피 입이 입안을 절개했기 때문에 보형물을 조금 음, 고정해주고 나오게 되면은 중안부의 볼륨이 이제 더해지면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앞쪽이 좀 볼록해지는 이제 효과가 나오게 되고, 팔자가 어느 정도 좀 펴지는 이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걸 이제 정면에서 보면은 어 여기가 이제 볼륨이 이제 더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얼굴형이 좀 입체감 있게 되면서 중안부가 조금 짧아 보이는 효과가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광대 수술하면서 각도를 재보거나 해서 좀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같이 좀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윤곽 수술을 하고 나서 이 변하는 얼굴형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진행하면 좋은 그런 수술도 있을까요?
어, 보통은 이제 윤곽 수술하면은 이제 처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코 수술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같이 하면은 조금 얼굴 프로필이나 이런 것들도 좀 좋아지고 해서 같이 하면 좀 시너지가 좀 좋고요. 이제 보통 볼살이 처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윤곽 수술을 하게 되면 좀 얼굴이 붓습니다. 그래서 붓기가 좀 빠지고 나서 어느 정도 처지는 걸 좀 보고 이렇게 같이 좀 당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당겨서 거상을 해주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 이제 얼굴 윤곽 뼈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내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아이루미성형외과 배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